아, 존나 못 무네.
너무 높은 거 아니야?
아니야. 못 물어. 어?
어? 오씨, 엄청 묻었다. 아, 망했네. 아, 오빠 꽉 잡았어야지. 어떡해. 아이고, 아이고. 아,
오씨. 오씨. 어, 난리 났네.
아, 진짜.
얘 먹여야지. 머리 알아서 찾아가네.
어, 본능적으로 찾아가는구나.
이게 핀셋이 탁 놓쳐버린다. 아니, 앞에 고무 뺐나?
어, 아니, 원래 공부 없어.
그래?
참, 나 뭐, 어쩜 그러니, 멍충아.
너무 멀리 잡았다. 손 물릴까봐.
<laughs> 진짜 겁도 많네. 원래도 잘 아프대잖아.
근데 먹었는데 먹은 표시가 안 나.
오빠 좀 치워봐. 어둡잖아. 꼬리 졸라 떤다, 지금. 경, 경계한다, 엄청. 꼬리, 아, 소리 났잖아.
안 뜨는데?
맨 끝에 꼬리가 떨고 있었어.
쟤 또 먹이를 찾아가 썰렁거리나?
그런가 봐. 또 먹고 있나 싶어.
쥐 먹은 표시가 안 나. 배에 볼록하지 않네.
볼록하잖아, 여기.
어디?
어, 물 안으로 들어가네, 머리까지. 어, 완전 신난 것 같아. 밥 먹어가지고.
물에 들어간다고?
응, 머리까지 물에 들어가네.
머리까지?
응, 수영하는데 완전? 잠, 잠수하고 있어. 나왔어. 또 나가.